안녕하십니까, 제주자연입니다. 자, 오늘은 사실 낚시를 못 돌 뻔했는데 한 음, 여섯 시 한 사십 분, 사, 오십 분까지만 낚시하고 급히 또 제주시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잠깐 짬 낚시 나왔습니다. 지금 다섯 시 정도 됐고요. 잠깐 한 두 시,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정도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자리에 세팅하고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기가 숭어가 모였는데 캐스팅 해보면 알 수 있겠죠? 좀 이른 듯 하긴 합니다. 근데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낚싯대도 다 펴 있습니다. 여기다 차에서 펴서 가고 있고요. 자리에 잡고 무선 마이크 세팅하고, 지금 현재는 무선 마이크 착용을 안 해서 지금 무선 마이크 착용했을 때 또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무선 마이크 세팅하고 착용 해보겠습니다. 자, 무선 마이크 착용 착시했고요. 어, 뭐 벌써 올라와? 숭어야? 옆에서 올라오는데 저도 여기서 캐스팅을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른 갔는데 숭어가 벌써 모였거든요. 지금 어저께는 숭어가 안 모였어요. 근데 오늘은 벌써 숭어가 모인 게 벌써 내린 건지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제보다 좀 이르긴 하거든요. 어? 미끼 먹었네. 지금 미끼 먹었거든요. 미끼 챔질 느낌 없이 미끼 먹었기 때문에 숭어가 먹은 건지 벵에돔이 먹은 건지 알아지겠죠. 자리가 저쪽에 좀 낮긴 한데 미끼는 다 먹고 있거든요. 미끼를 싹 먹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지 이거 내려가면서 흘러가면서 그냥 미끼를 싹 먹어버리는 건지. 아, 지금 숭어가 일찍 모였습니다. 어제는 한 여섯 시 넘어서 모였는데 오늘은 벌써 보이네요. 숭어가. 그 앞에서 물지 뒤에서 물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앞뒤 전부 공략해 보겠습니다. 물살이 있어 갖고 찌가 빨리 흘러가거든요. 아, 숭어다. 아이, 공장이
나온다고요?
에?
공장좀 나오고 이게 나온대요?
몰라, 지금 숭어가 빨리 들었어, 어제보단.
알았어!
앞쪽에 있는지 뒤쪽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숭어가 빨리 들었어. 됐어. 까치냐 숭어냐 아니면 큰 거. 아, 까치! 까치네. 아이씨. 아, 까치. 손맛은 죽이네. 까치가 손맛은 죽여. 벵에돔 왔다. 왼쪽으로 해서 이제 흘려보고. 어우.
아, 말라, 말라.
우. 어떤 거였지? 지금 옆에 저 잡은 거 한 마리 얻었습니다. 미끼가 부족해 갖고 벵에돔 하나 빌려서 미끼 만들고 있습니다. 와서 보니까 미끼가 너무 적게 갖고 왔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그냥 바로바로 비닐 벗길 필요도 없고요. 그냥 현장에서 그냥 바로 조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끼 없을 때는 이렇게 한 마리 빨리 잡아갖고 미끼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저기 물 제대로 내릴 때 미끼를 충분히 여유있게 해서 쓰, 쓰니까 지금 좀 물 하는 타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미끼를 빨리 만드는 게 좋습니다. 뭐? 백돔? 백돔도 올라왔네.
가져가실라오?
에?
가져가실라오?
여기서 다 못 써. 담아, 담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면 미끼가 됩니다. 막 급하게 서두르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물 내리는 시간 한정적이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서 작업해야 됩니다. 오늘 미, 미끼를 이렇게 부족하게 가져와줬지? 잘도 많이 늘었다. 내일까지 쓸 거 되겠다. 한 마리 되니까. 자, 이제. 아우, 미끼를 주신 준섭씨 감사합니다. 한 마리 해갖고 미끼를 하나 얻었습니다. 날물이니까요. 지금 하면서 앞으로 나가야 될지 모릅니다. 우선, 으. 자, 미끼 힘을 얻어서 하나 잡을 것인가. 자, 몇 마리 잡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옆에 또 오네. 지추섭씨 저한테 미끼 주고 나서 저기서 또 잡았습니다. 어, 이번 숭어인가? 힘쓴다, 저건. 아니네. 어우, 뱅어도 크다. 야, 나한테 미끼 주고 나니까 큰 거 잡네요. 뭐냐? 어우, 씨알 좋다. 나도 왔어.
아싸, 아싸, 아싸. 아, 자, 어우, 후, 그나마, 어, 여기서 떨어져서 다행이다. 아, 아. 와서 떨어져 다행이다. 와서 떨어져. 아우. 오, 씨알 좋다. 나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자, 어우, 후, 그나마 왔어. 왔어. 아우, 왔는데 났어요. 어디들 막 가죠. 왔어. 아, 빠져버려. 와, 바늘 터져서 바늘, 바늘. 아.
오, 실력자 보고. 실력자, 실력자. 입질이 딱 끊겨버렸네. 오늘은 바뀐 모양이요. 절로. 반대편 강 해야지. 조금 더 해보고. 아싸. 따치냐? 아, 힘쓴다. 따치 같다, 씨. 아, 나불은. 알았어. 이번은, 이번은, 진짜 따친가, 계속. 힘 엄청 쓰는데. 이렇게 힘쓰는 거 따친데. 눈만 벵에돔이 정 오자 올라와 볼라, 씨. 아우! 아, 왜 그래? 앞에도 계속 털어. 연속으로 앞에 털어버리네. 따치 같은 느낌 들어, 난 앞에 턴 게. 어, 잘도 돌아다닌다. 따치, 따치, 따치! 아이씨.
거?
아이씨.
여기 날아갈 거?
에?
날아갈 거?
저기 놨던 저기. 꼴랭이 잡으셔, 꼴랭이. 꼴랭이. 거기. 어? 잠깐만요. 아, 여기, 여기, 여기. 떠내려가 보면 안 돼. 여기 이 정도면 뭐 살려가 봐야지. 어우.
왜 못 나가?
뭐,
못 나가고 살아?
나가지 마라. 기대, 기대해야지 뭐. 좀 살아있어야 피 빼기도 좋아. 봤어. 이번은 뭐냐? 이번도, 아, 또 나브론. 돌겠네? 미끼는 그대로 있고. 방향을 좀 바꾸자. 같이 손질해버려야지. 같이 손질하는 게 쉽거든요. 찍어지네? 아. 가시를 찔러야 돼. 찔러야 돼. 별로 값싸게. 갈까니? 끝. 음. 와, 이거 좀 크다. 야! 어, 찔리기 싫어. 어. 어. 계속 올라가면서 갔어. 예? 가.
예, 갑니다.
예. 와, 간, 간 많다. 아니, 알 많다, 알 많아. 네. 야. 여기 영상 나오는지 모르겠다. 저기 방향이. 아.
자, 이, 지금 이쪽에서 입질을 해갖고 이쪽 방향으로 한번 옮길까 하는데 가는 길이 좀 좋지 않습니다. 갯바위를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갈까 아니면 저쪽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멀리 돌아도 김지혜 씨 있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동하고 있고요. 어, 물 내리네. 아까도 내렸는데 확 좋네. 이쪽에서 좀 해보겠습니다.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쪽에서 조금 해보고 한 삼십 분만 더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일찍 갈 거라 갖고 한 삼십 분밖에 여유가 없습니다. 우선 옆, 요 옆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돼? 앞에도 안 돼? 저쪽이 계속 댐시게. 저기로 쳐야 할 것 같은데 멀리. 아이 숭어 씨. 아이씨. 여기도 숭어 빠져버렸으니 그 사이에. 철수하자. 입질 안 해준 게.
이거 가져가.
예? 무사.
아이고, 가져가 봤어.
아, 나 제주시 가져갈 거 이거.
내 거 낼거 아니야? 그나 그래서 가져갔잖아.
예. Thank you. 아우. 와, 이쪽에서 처음 한번 입질 받고 그 다음 입질이 없습니다. 근데 시간이 없어 갖고 철수하고요. 몇 마리 못 잡았는데 옆에 잡은 것까지 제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두 마리 더 챙겨서. 자, 오늘 우선 가서 어, 광어 나오네. 지금부터 되긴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제주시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 외할아버님 제사 마지막 제사를 하러 가고 갈 거라 갖고 거기 가야 됩니다. 이제 가서 대충 씻고 가는 것도 힘들다. 아휴.
자, 그 구독자님 중에 뭐 따치 손질하는 거나 뭐 어떻게 먹는 법 나왔는데 제가 그냥 여기서 바로 손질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제가 먹는 것보다 가서 이제 나눔 하다 보니까 먹는 영상이 자주 없습니다. 그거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가서도 이제 나눔 해버릴 거니까. 와, 덥다. 어깨 빠져. 무게 때문에. 자, 어쨌든 나눔하면 먹는 영상 잘 안 나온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아, 지치다 지쳐. 아, 그리고 뭐 낚시와 관련 부분도 많이 얘기 나오는데 허벅지화거든요. 징펠트화예요. 징펠트화. 허벅지 허벅지 징펠트화 입고 아니면 장화에 낚시화에 비옷을 입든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단지 조끼 조끼 부분만 없지 이렇게 해서 흰벨트화로 입고 있습니다. 아휴, 지치다. 안되네. 어제는 열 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안되네. 어쨌든 들어가 보고 하겠습니다.